가장 어려움 중에 하나는 수술을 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아니면 교정으로만 끝낼 것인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수술을 하지 않고 교정으로만 끝낼 수 있는 경우가 있고, 어떤 경우는 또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극단적인 치료를 좀 피하고 조금 더 보완적인 치료를 통해서 개선할 수 있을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. 저희 병원에서 주로 하고 있는 것은 비수술 안면교정이라는 치료를 하고 있는데, 교정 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첫 번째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교정 치료와 동시에 이제 비수술 안면교정이라는 치료를 통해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예전에는 사실 이제 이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좀 무리하다 싶은 그런 수술을 많이 감행을 했었고, 지금도 뭐 그렇게 하고 있기도 합니다. 너무 지나친 수술, 이것을 통해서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죠. 수술을 하고 나서 회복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 기간 동안 사회적인 제약을 많이 받게 되죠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최소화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비수술 안면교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방법은 사실 이제 지나친 이런 수술을 피하고 교정적으로 진단했을 때 이제 부족한 부분을 여러 가지 방법, 예를 들어서 뭐 진피 이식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다른 이제 구강 내로 하는 필러, 그다음에 구강 내로 하는 뭐 리프팅, 이런 걸 통해서 그런 단점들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이제 치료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